차 살 데가 없어.
와.
오늘 아니면 기회가 없거든.
왜?
아, 태풍.
아, 태풍.
우와.
그건 그래.
우와. 어마어마해. 오, 잘 해놨네, 여기도. 한 자리 비었네. 응.
이게 이 그램짜리예요. 이 점 오 그램짜리.
이 그램짜리? 야, 축광이네, 그것도?
이게 이 점, 이게 이 점 오 그램.
이게 딱 달려있구만, 여기.
아마 이게, 이게 일 그램 정도 될 거예요.
자.
아, 그거, 그거 불 비치고 던져요.
아, 축광하고.
응.
자, 빛을 받아가지고.
들어봐요, 한번.
와, 대박. 나이스. 액션은 어떻게 해요?
그냥 천천히 한 일, 이 미터 수심 사이에서 그냥 천천히 이렇게 하는 거야. 안 물면은 수심 던져도 되는.
오, 입질! 입질!
뻥이야.
아, 진짜 토도독 했다니까?
뻥이야.
토도독 했다고요.
영상, 영상에서.
아니라니까. <laughs> 아, 사람을 못 믿네. 오케이. 아, 아. <laughs> 아, 진짜라니까. 아, 돌아버리겠네. 아, 입질, 오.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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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니까. 와, 위에 거 물었다, 위에 거. 와.
밑에서 이렇게 물고 와.
밑에서 보니까
아, 올려봐요. 역지그 헤드. 영상은 정확하게 나와.
대박.
아니요?
기어, 기어. 두 마리. 여기다, 여기다 한번, 여기다 한번 보여줘. 여기다.
한 마리. 사진 좀 찍어.
와, 장난 아니다. 활성도가 굉장히 좋아. 오, 또 입질. 근데, 작, 작아, 작아. 아, 축광을 안 했구만, 축광을. 축광을 안 했어. 축광.
아니, 이거 일 타 일 피인데, 이거 거의. 이 정도면. 오케이. 아싸. 아싸, 병.
우와, 크다.
아, 미치겠다, 이거. 축광이 중요해, 축광이. 오, 아니고, 입질. 오, 이건 크고. 오, 이건 크고. 오. 오, 힘 좀 쓰고. 오. 오. 와우. 오케이. 히트. 나이스.
재미는 따로.
나이스.
훨씬 많이 빠른 게.
아니요, 약간 위쪽에 있어요, 위쪽에.
원래 안 떠줘도 돼.
이게 사고, 이게 이렇게 좀, 대를 좀 들어줘가지고, 안 깔아앉게. 여기만 딱 비션, 오! 히트! 그 와중에 히트. 아, 이거 뭐야, 이거. 응? 오호. 오호. 후. 아, 이거 너무 잘다. 아우, 이거 살려줘야 되겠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코 미끼 느낌 좀 가라.
가라. 아, 이 살려주는 미덕. 아, 착해, 착해. 히트!
자리 바꿔줘야 돼. 그냥 빨리, 빨리 가, 자리 바꿔.
후후, 일로 와요. 일로 와. 표층에서 놀아버리네.
이거를 잡아야지.
바로 앞에서 입질. 바로 앞에서 입질. 오, 이거 커, 이거 커. 오, 뛰어다니, 뛰어. 오, 막 날라다니네. 와, 이거 진짜 크다. 와, 이건 좀 사이즈가 되지요? 네. 이건 좀 되지요? 네. 축광이 중요합니다. 축광. 오, 바로 입질. 천원 바로 입질. 대박. 대박. 던지자마자 물어버리네. 와우. 잘 나온다. 입질! 지금, 씨.
편집도 잘렸구만.
아이씨. 아우, 입질. 아우, 놓쳤어. 아니, 있어? 있어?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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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아, 이게 힘을 안 줘. 가만히 있네. 오, 커, 커, 커. 아, 작네, 작아. 낚시를 못해도 이 감이 좋으니까. 바로 또 입질.
이거는 형 많이 던졌나 보네. 이거 잘 나가지?
차.
나가는 거.
차.
혼자 다 잡았어.
자,
자, 잘 바꿔봐. 잘 바꿔봐.
아니, 바꿔봐요.
잘 바꿔봐.
아니, 바꿔봐요.
뭐야?
오, 물었어, 물었어.
두 마리야?
일로 와, 일로 와.
두 마리 아니야?
어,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와, 이거는 거의 갈치인데, 이거는.
갈치. 여태까지.
입질. 아유, 아유, 이거.
잘해.
오,
오, 야, 뭐야, 이거?
오, 이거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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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아, 사람 계속 큰 놈만 잡혀.
두 마리 아니야?
두 마리네. 와, 두 마리.
이거 사진 좀 찍어줘봐요. 이거 사진 좀 찍어줘봐요.
네.
와,
와, 크다, 크다.
와.
어디 있어요?
오, 밑에 건 크다, 진짜.
응.
아하.
자. 우와, 대박 크다. 확실히.
오, 와, 이거 뭐야?
와, 또 잡았어? 저거도 커. 대박.
야, 씨.
오, 또 잡았어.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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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두 마리야.
야, 오, 진짜 좋아. 아, 오랜만에 잡았습니다. 네, 오랜만에.
잡았어요?
오랜만에 후킹.
머리, 머리 좀 줘봐요. 머리 좀.
아우, 힘이, 아우, 힘이. 아우, 힘이. 아우, 힘이. 아, 오랜만에.
이거, 이거 안 잡혀.
아래,
그냥 좀
아래, 와, 크다, 이거.
뭐가 왔어? 갈치가 왔습니다.
오, 또 잡았어. 오, 나이스.
두 마리야? 두 마리야? 한 마리네. 괜찮은데, 씨알?
입질 또. 아, 입질. 그렇지. 그렇지. 이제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야, 아이고, 잘해. 이건 너무 잘다. 이거, 아이고, 이런 게 입질하니까는. 이건 살려주겠습니다. 네. 이건 바로 살려줄게요. 너무 잘해. 살아야 된다. 살아야 돼. 오지가 돼서 나와라. 나이스 입질. 나이스. 아, 와. 아, 아, 주박스. 요.
바로 입, 바로 입질 던지자마자.
바로 위에서 물어.
오, 이거 뭐야? 힘이. 어, 힘이.
위에서 물어.
그러니까 바로 입질해버리네.
조금만 더 넘게 멀리 갔어요.
오, 바로. 오, 이거 크다. 오.
오, 야, 이거 뭐야?
야. 아, 아주, 아주.
시장에 타기 직전인데? <laughs>
리액션들 오늘, 이번 리액션 좋은데요? <laughs> 입질! 나이스. 오, 오, 힘. 오, 힘이. 아, 힘이 처음에 딱 쓰다 말아버리네.
진짜가 안 되고 있어.
쓰다 말아버렸어. 하지만, 히트. 오! <laughs> 어, 또. 오, 이거 딸려가는 거 아니야?
아이씨. 자, 진짜. 오.
아, 또? 어씨, 나 이거, 이거 한 다음에 튜닝 바로 해야겠다.
오! 뭐야, 이거 두 마리야? 뭐야, 이거 진짜? 두 마리가 진짜?
입질이 형이 있잖아.
오, 크다, 크다, 크다.
어, 그거 같아.
아, 두 마리야, 두 마리.
두 마리라고.
와, 두 마리.
어쩐지. 와, 근데 두 마리 다 큰데?
와, 두 마리 다 커. 오.
와이씨. 나 쌍으로 오늘 세 번 잡았어요.
여러분들. 아, 진짜 나는 한 번도 못 잡았는데.
집에 쌍쌍밥 많이 사용하는데.
쌍쌍바.
<laughs>
쌍쌍바, 아, 쌍쌍바 드립을 치시다니.
아들하고 나눠 먹으려고. 아재에게 이거 죄송합니다. <laughs>
튜닝을 합니다, 지금. 대가리를 잘라가지고 짧게.
대가리 잘랐다면 또 사람들이 <laughs> 못 뺐다고 또 그래.
아, 아니, 원래 생선은 대가리라 그래요.
네?
생선은 대가리가 표준어입니다. 네, 여러분들. 생선 대가리.
어, 두.
입질을 하는데, 옳지. 아, 좋아. 옳지. 오랜만에, 오랜만에 잡아냅니다. 아, 역시 튜닝을 하니까 확실히 틀리긴 틀리네요. 네, 인정. 고수 인정.
내가 느린 것 같아.
오케이.
오.
히트. 히트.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오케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편집은 막걸리의 힘이죠.
응?
바닥에 있는
편집은 막걸리의 힘이야.
어차피,
아우, 또 입질. 히트, 오, 오, 힘, 오.
어차피 우리 한, 두 마리요?
아우, 아니, 아니, 두 마리, 사이즈가,
오.
사이즈가
사이즈가 이거, 오, 오. 아우, 사이즈가.
좋네.
아우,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아우. 나이스 히트.
나이스 히트.
히트, 아우.
오, 여기 걸린다.
나이스.
와, 힘이 장난 아니네, 이게.
뭐야, 잡았어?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야, 크다.
어, 올라가. 어디 가면은, 오, 크네?
자, 크네. 히트. 오, 야, 입질, 나이스. 오, 오, 힘. 오, 힘이. 히트. 하지만 히트. 아이씨, 더 멀리 갔네. 오, 바로 입질. 오, 어우, 오유. 바늘털이. 바늘털이. 와우. 일 타 일 피야, 지금. 대박. 또. 와, 두 마리. 와, 두 마리 다 커.
어이씨.
쪽에서 찍으면 바로 물었어? 오, 바로 입질 왔어. 와, 일 타 일 피 지금. 자, 바로 삼 타. 와, 드디어. 최초. 와, 필이 축광 루어를 써야겠구나. 그죠? 오, 와우, 와따, 와따, 힘을 겁나게 쓰네, 그놈. 크네.
이런 거 할까요? 와.